사탐런 간단하게 정리합시다. 사탐런을 불지는 것은 분명히 사교육의 스피커들이에요. 자, 그쵸? 자, 그런데 현실하고 맞지 않은 경우가 더 많습니다. 자, 사탐런 누구한테 유리할까? 유리한 사람 분명히 있지. 자, 지방학생들이 생각은 정시는 생각이 별로 없다는 거지. 그러니까 사탐런을 해서 최저를 맞춘다는 거 일단 유리하게 보입니다. 자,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갈 수 없는 대학교 분명히 존재하죠. 그러니까 이 부분은 감안을 해야 된다. 자, 정시 분명히 사탐을 선택했을 때 강점이 있을 수도 있어요. 어떤 부분이냐면 점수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는 거 착각하면 안 돼요. 점수는 표준 점수이기 때문에 비율상으로 가는 거거든. 그러니까 점수에 대한 부분이 아니고 시간을 투자하는 그 효율성에 대한 문제라는 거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. 자, 그러니까 사탐은 한 달 정도나 두 달 정도도 충분히 그 점수를 딸 수 있기 때문에 선택을 한다는 거. 그러니까 선택이 빠를 필요가 전혀 없다. 자, 그렇다면 잘 들으십시다. 이게 문제라는 거지. 자, 지방이든 서울이든 상위권은 다 과탐을 선택하죠. 그러니까 공부하는 학생들의 환경을 갖추고 있는 것은 상위권이란 말이야. 그러면 과탐을 선택을 분명히 하게 될 거라는 거지. 그럼 사탐을 선택했을 때는 내가 공부하는 것과 충돌된다는 문제점이 분명히 있습니다. 학교 공부를 제대로 잘 소화하고 잘 정리를 한다면 당연히 과탐이 쉽지. 그러니까 이 충돌을 반드시 감안해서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사탐 런을 한다고 해서 선택을 빠르게 한다? 이거는 나락가는 선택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오.